전국 방방곡곡 위대한 맛과 멋을 찾아서 전.방.위 3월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기양입니다. 어느덧 미식과 축제의 계절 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겨우내 추운 땅을 녹이는 따뜻한 날씨에 우리 식탁도 점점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제철 맞아 알이 꽉 찬 쭈꾸미 한 상 준비했으니 잠시 후 맛있을지도에서 만나보시고요. 3월의 불청객 미세먼지를 이기는 법을 알려드릴 월간 건강예보도 준비돼 있습니다. 네, 먼저 전.방.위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장 속으로 이윤아 리포터와 함께 힘차게 시작해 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국의 다양한 축제들과 특색 있는 현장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이윤아입니다.
네, 윤아 씨 밝은 표정에서 벌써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이번엔 어딜 다녀오셨을까요?
저는 전라남도 광양에서 열리는 매화축제에 이번에 다녀왔습니다.
네. 와, 매화축제라고 하니까 매화꽃이 활짝 핀 그 현장이 연상이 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지금 전라남도 광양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전라남도 광양까지 온 이유는 전남 광양에서 매년 매화축제가 열리는데요. 오늘은 그 매화축제 현장을 좀 구석구석 돌아다니기 위해서 이곳 전남 광양까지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래도 추위가 한풀 꺾이고 조금씩 따뜻해지는 이제 봄이 오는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면 축제 부스인 것 같아요. 축제 부스가 보이네요. 부스들이 많은데 이렇게 엄청 큰 매실이 있네요. 마스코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원래 3월달 초만 돼도 매화가 활짝 피었었는데 이번 연도는 좀 추워서 그런지 완전 활짝 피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도 곳곳에 핀 곳이 있긴 있어서 일단 중간중간 다니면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근데 옷에 걸려서 뜯어져가지고. 감사합니다. 항아리가 이렇게 쭉 길을 따라서 놓여 있어요. 이게 홍쌍리 매화농원에 거의 한 2,500여 개 장독대 그 홍명인의 매실이 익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저기 보니까 아까 멀리서 봤던 팔각정이 보이네요. 팔각정에 앉으니까 바람도 시원하고 이렇게 섬진강과 이 전남 매화마을 전체가 저 보이는 것 같아요. 거의 전망대 수준인데요. 매화가 활짝 폈으면 훨씬 이거보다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아쉽긴 하네요. 또 꽃이 만개하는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올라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좀 팔각정에서 좀 쉬었고 다시 또 여러 군데 전망대 찾아서 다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가 혹시 이게 혹시 전망대예요?
예, 이게 이 전망대예요.
이게 전망대예요?
이게 이 전망대.
거의 전망대 수준인데요? 선생님 이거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예.
예, 선생님. 이거 가지고 계시다가 시장님 하나 뽑아주세요.
네, 저희 하이볼은 지금 5,000원에 하고 있고요.
네.
저희 제품은 무료 시음이 또 가능하고. 네, 하이볼 강추합니다.
하이볼이요? <laughs>
네.
네, 매실청 시럽으로.
요게 매실청인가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산수를 50 이쪽에서 봐봐. 맞나?
네. 탄산수.
그리고 맛있어지라고
네, 감사합니다.
포토존에 가서 딱 앉아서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laughs> 저 뒤쪽에 이쪽에 포토존 있잖아요.
<laughs> 네. 사실 아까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목이 너무 말랐는데 마침 딱 제 눈에 매실 하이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예쁜 포토존에서 먹어도 된다고 추천해 주셔서 한번 맛보았어요.
카드 결제로 결제기. 예, 예. 아.
솔직히 좀 많이 걸어 다녀서 갈증도 엄청 나고 했는데 갈증이 싹 내려가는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매실 향이 엄청 좋아서 약간 술 맛보다는 그냥 진짜 매실 주스 같은 맛이 나요.
네, 우리나라에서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대표적인 축제인 만큼 봄을 가득 느끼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유나 씨 정말 다양한 체험을 하셨어요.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체험은 어떤 것이 있었나요?
사실 체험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해서 그 중에서 하나를 꼽으려고 하니까 좀 어렵긴 한데 그 중에서도 하나를 꼽아보자면 저는 역시 매실 하이볼 먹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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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서 매실을 가지고 직접 하이볼을 만들어 드셨잖아요. 평소에 저희가 이렇게 사 먹는 것과는 좀 다르던가요?
확실히 이게 매실의 향이랑 맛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 먹는 그런 매실이랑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향이 확실히 진하고 맛도 강해서 사실 이게 술이라는 느낌보다는 정말 매실 주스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저도 모르게 조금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저도 빨리 가서 그 매실 하이볼 맛을 정말 보고 싶은데요.
<laughs>
아쉽게도 꽃은 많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매화축제 초반에 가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지 않아서 꽃이 완전히 만개하지는 못하고 이제 막 피기 시작하는 그 시기더라고요. 근데 아마 지금 가면은 완전히 만개해서 예쁜 매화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광양 매화축제. 지금 방문하시면 이 섬진강 물길을 따라서 흐드러지게 핀 매화꽃을 가득 즐겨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내일 주말이잖아요. 일요일에 가족 나들이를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전국의 제철 맛집을 찾아 떠나는 맛있을지도 시간이죠. 네, 이맘때면 알이 차서 더욱 맛있다는 봄 쭈꾸미 만나러 지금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laughs> 쭈꾸미 샤브는 뭐 어떤 메뉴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예, 이 살아있는 쭈꾸미를 음식하는 데는 되게 생소하실 건데.
그죠.
보통 이제 연포탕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연포탕 알아요.
네, 연포탕.
그러니까 연포탕은 낙지가 들어가고, 이제 쭈꾸미 같은 경우는 낙지 대신에 이제 쭈꾸미가 들어가고, 사실 쭈포탕이라고 또 따로 있는데, 예.
네. 있네요. 네.
저거는 이제 냉동으로 하는 거고, 쭈꾸미 샤브는 이제 살아있는 쭈꾸미로.
아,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나는구나.
네. 이거 같은 쭈꾸미가 생존 기간이 사실 가지고 왔을 때 한 이틀, 3일밖에 못 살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일반적인 식당에서는 취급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이게 힘이 좋아가지고 잘 안 올라옵니다. 엄청 커요.
아미노산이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고.
아미노산이면 우리 그 왜 피곤해가지고 병원 가면은 링거로 아미노산 맞잖아요.
아, 놔주죠.
맞아, 맞아요.
그게 이제 아미노산이 단백질의 구성 성분인데 여기 특히 타우린이 많아서 굉장히 뇌에 좋고요.
뇌에 좋아요.
예, 뇌 자율신경의 이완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뇌에 좋으니까 뇌혈관 흐름에 좋아지니까 심혈관 질환에 예방이 되고 치매도 예방이 되고.
어머머머.
그다음에 간에 피로를 없애주는 거.
아미노산 있으니까.
간의 피로를 없애주는 게 특별히 좋고. 그러니까 쭈꾸미의 가장 우리 건강 측면에서 보면 뇌의 기능 활성, 간의 피로 회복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타우린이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제약회사의 박카스, 그 가장 주성 성분이 타우린이잖아요.
그 에너지 음료. 예, 예. 일본어로 적혀져 있죠.
아, 그렇지.
음, 음.
주 성분의 첫 번째로 예, 그 타우린이 적혀 있죠.
음.
그러니까 이게 박카스 먹으면은 열심히 일하게 되고 힘나게 되는데 이게 쭈꾸미 먹으면 열심히 힘이 나서 일을 하게 되는데 뭐 여기다가 에스프레소 한 서너 잔 마셔버리면 밤잠을 안 자고 일하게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네. 그건 좀 별로다. <laughs> 폭발하겠네. 그 사장님 참 좋겠다. 그런 직원들 많으면은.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식단에다가 맨날 이런 걸 넣어줘야죠.
그래서 그러니까 직원들 열심히 일하게 회식시켜 줄 사장님은 여기서 쭈꾸미 사주고 아메리카노 한두 잔 사주면 지칠 줄 모르게 일하게 되겠죠.
응. 응. 사줘야 되겠네. 예. 맞아, 맞아. 점심 식단에 맨날 요런 거. 지금 오늘 차려진 밥상이 정말 제가 보기엔 건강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전문가가 한 번 더 이제 밥상에 대해서 다른 효능이 또 있을까요?
예. 예. 전체적으로 이게 많은 찬이 나왔는데, 예, 그 중에 가장 주 메뉴인 쭈꾸미가 많이 알다시피 아미노산이나 타우린, 예, 기타 <laughs> 미네랄이라든지 아르기닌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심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특히 LDL을 낮추고 HDL은 올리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어서 간 기능 회복에 특별히 좋은 그런 음식인 것 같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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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 콜롬비아 대학교 연구팀이 이 타우린이
음.
노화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었거든요.
음. 아.
그래서 노화의 속도를 줄이고 싶으시다면 쭈꾸미를 즐겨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 나는 정말 늙기 싫다.
예.
그래가지고 뭐 매일 쭈꾸미를 한 달씩 너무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예.
부작용이라든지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너무 지나치게 먹으면 내가 볼 때는 특별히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타우린이 수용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몸에 너무 많이 타우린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소변으로 나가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아, 배출하네. 예. 음, 음.
그 수용성 영양 성분의 특징입니다. 비타민 C가 그렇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비타민 C 같은 경우에 수용성이기 때문에 몸에 많이 들어와도 우리 몸에서 흡수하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나가기 때문에 역시 타우린도 설령 많이 먹는 데서 부작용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예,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렇게 항상 욕심이 많아서 많이 드시는데 왜?
아. <laughs> 안 늙으려고.
안 늙으려고.
<laughs> 네.
안 늙으려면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야지. 항상 마음을 항상 만족, 소욕지족, 작은 욕심으로 만족하라.
소욕지욕.
소욕지족,
아, 소욕지족.
족, 작은 욕심으로서 만족하라.
아.
저희 지금 3월, 4월은 쭈꾸미 알이 되게 많이 차 있거든요. 사실 뭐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닌데 저희 신선한 쭈꾸미 많이 드시러 오세요.
네, 저희는 전국 방방곡곡 또 다니면서 여러 군데를 샅샅이 뒤져가지고 건강한 밥집을 또 찾으러 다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봄 쭈꾸미 가을 낙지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면 1년을 기다려야 하니까요. 이번 주말엔 고소하고 쫀득한 쭈꾸미 맛보러 나가보시면 어떨까요? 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따뜻한 봄바람과 찾아오는 불청객, 바로 미세먼지인데요. 특히 다량의 발암물질까지 함유하고 있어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건강을 지키는 법, 월간 건강예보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전국을 꽁꽁 얼어붙게 한 한파가 지나간 자리, 이제 미세먼지 차례입니다. 3월은 1년 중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달로 전국 곳곳에 미세먼지 주의보로 빨간불일 예정인데요. 도대체 미세먼지가 뭐길래 매년 찾아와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요? 미세먼지란 아황산가스, 질소산화물, 오존, 납, 일산화탄소 등을 포함하는 대기오염물질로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먼지를 뜻합니다. 그보다 작은 것이 초미세먼지고요. 보이지 않아 더 위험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직접 찾아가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일단 미세먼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자면은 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작은 입자들을 말합니다. 미세먼지는 크게 두 가지로 미세먼지 PM2.5와 초미세먼지 PM10이 있습니다. 이제 PM10 같은 경우에는 10마이크로미터라는 마치 머리카락보다 30분의 1 정도 되는 작은 크기를 말하는데요.
단순 PM2.5인 미세먼지는 기관지의 염증이나 천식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대신에 PM2.5인 초미세먼지는 그것이 우리 폐로 흡입돼서 혈관을 뚫고 들어가서 혈관 속에서 혈관의 염증을 일으키거나 뇌혈관 질환이나 혹은 고혈압 그리고 당뇨까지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은 어떻게 될까요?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을 우선 인위적인 요인과 자연적인 원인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생각할 수 있는 자연적인 원인은 중국에서 일어나는 황사라고 생각합니다. 황사는 이제 공기 중에 있는 먼지가 공기 위로 올라가서 특히 이런 봄철에 북풍이나 북서풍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건너오는 경우에 이제 미세먼지가 크게 증가하게 되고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제 인위적인 요인으로는 우리나라 공장들이나 혹은 자동차의 배기가스, 그리고 공장에서 일어나는 매연 등이 이제 그 가장 큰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쯤에서 드는 궁금증 하나, 바로 미세먼지와 함께 봄철 불청객 황사인데요. 이 미세먼지와 황사의 차이점 무엇일까요?
미세먼지는 공장이나 자동차 매연 등 인위적으로 배출되는 물질까지 포함하지만 황사는 사막 등 건조 지역의 흙먼지나 모래가 강한 바람을 타고 이동하는 자연현상이라는 점이 다른데요. 그래서 황사의 성분은 토양의 칼륨, 철분 등이지만 미세먼지는 황산염, 질산염 등으로 구성돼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희뿌연 먼지가 하늘을 뒤덮여 온종일 탁한 공기가 지속되는 날에는 되도록이면 바깥 활동을 줄이는 것이 좋지만 부득이하게 외출해야 한다면 챙겨야 할 필수품이 있습니다. 바로 마스크인데요. 일반용 마스크가 아닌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최소 KF80 등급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가 필수랍니다. 왜 일반 마스크는 안 되는 걸까요?
우리가 일반 마스크라고 하는 것은 흔히 dental 마스크라고 하는데요. 이제 마스크의 종류를 알아보면 dental 마스크, KF80 마스크, KF94 마스크가 있습니다. 앞서 말한 이제 미세먼지의 정도가 얼마나 많이 막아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dental 마스크의 경우에는 초미세먼지를 대략 한 30에서 50%밖에 막아주지 못하고, KF80의 경우에는 80% 정도, 그리고 KF94의 경우에는 94% 정도 미세먼지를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황사가 많은 시절에는 결국 미세먼지의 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KF80이나 94 이상의 마스크를 쓰는 것이 초미세먼지의 흡입을 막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공기 중 미세먼지는 우리의 옷과 피부에도 달라붙는데요. 미세먼지 농도가 심한 날 외출하셨다면 집으로 들어오시기 전 외투를 털고 즉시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평소 물을 자주 마시고 가습기를 이용하여 호흡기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시킨다면 폐까지 침투하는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 농도가 짙은 날에는 무조건 창문을 닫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실내에선 잠깐씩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줘야 대기 오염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기 정체가 심한 저녁부터 새벽 시간은 피하되 비교적 공기의 질이 좋은 낮 시간대 약 15분 정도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청정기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지요?
운전자분들은 도로 상황도 면밀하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짙은 미세먼지 농도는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짙은 날 운전 시에는 차간 간격을 넉넉히 두고 천천히 속도를 줄여 운전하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초봄이 성큼 다가왔지만 희뿌연 먼지로 맑고 화창한 봄날을 만끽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마음만큼은 언제나 한 점 티끌 없이 맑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3월의 건강예보 전해드렸습니다.
시시각각 바뀌는 미세먼지 정보는요, 한국환경공단에서 제공하는 대기질 정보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올 봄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봄바람 살랑이는 요즘 가족 또 친지들과 함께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따스한 봄의 기운으로 3월 힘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